장경태가 이틀 전 공개된 뉴탐사 보도를 직접 언급하자 이재명 대표가 이를 보며 검찰에 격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해당 내용 빠르게 살펴보시죠.
검사 얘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. 이 나라가 검사의 나라도 아닌데 검사들의 독선 정도가 아니라 검사들의 행패가 아주 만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검사인지 깡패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김대중 대통령께서 검찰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검찰은 이 사회의 법 질서, 최소한의 도덕을 유지하는 최후의 수단입니다. 그런데 그 최후의 수단이 왜곡돼 있으면 이 나라 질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조금 전에 장경태 최고위원이 지금 영상으로 보여주신 내용을 보면 사실 저거 너무 너무 심한 건 뺀 거죠? 그 내용 중에 우리 국민들께서 직접 보시기에 참 낯뜨거울 얘기들도 있어서 아마 뺀 것 같은데 그 피의자하고 뭐 특별한 이상한 남녀 관계였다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불륜관계 내용이 있었는데 그건 뺐습니다. <laughs> 너무 지저분해서.
아니, 조사받는 피의자하고 살림 차렸다 그랬어요?
네, 뭐 살림 얘기도 있긴 합니다.
그 사실인지 여부야 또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? 그리고 조사받는 피의자를 시켜가지고 질문지와 답변 내용을 주고 외우게 했다는데 이건 모해 위증 교사죄라고 징역 10년짜리 중범죄 아닙니까? 이 검사들이 얼마나 간이 부었으면 그 법을 집행하는 당사자이면서도 어떻게 외우라고 하는 건 기억이 없는 진술을 증언을 하라고 시킨 건데 저 증언하라고 시킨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증언.
그거 명백한 모해 위증 교사 아닙니까? 이거 감찰할 일이 아니라 당연히 탄핵해야 되고 그 넘어서서 형사처벌해야 될 중범죄입니다. 중범죄. 이 검사가 진실을 규명해서 억울한 자가 없게 하고 죄 지은 자에 대해서 상응한 처벌을 받게 하라는 것이지 없는 사실 지어내고 기억이 없는 거 외워서 증언해서 죄 만들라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어떻게 이런 짓들을 아주 백주대낮에 뻔뻔스럽게 저지를 수가 있습니까? 이게 대한민국 검찰 맞습니까? 우리 원내에서 각별히 대책을 좀 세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검사들의 범죄 행태가 드러나면 가차없이 따박따박 법적 책임을 묻고 필요하다면 꼭 탄핵하겠습니다.
아니 정말 이게 지금 상상을 초월하는데 뭘 잘못해도 다 자식들이 기소권 독점하고 있으니까 수사권 독점하고 있으니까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? 검사는 죄를 지어도 다 괜찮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없는 죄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 이런 해괴한 자만심 가득한 거 아닙니까? 오늘 그 장경태 최고위원께서 보여주신 영상 이게 보도도 잘 안 되고 있어요. 검찰이 죄를 지으면 더 크게 보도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다 침묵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무서워서 그러겠죠. 검찰 국가니까. 하여튼 오늘은 검사 얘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이게 대한민국이 정말로 새로 출발하기 위한 국정기조 전환의 상징 같은 현상이라 말씀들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.
그런데 국민 여러분께서도 각별히 관심 가져주시고 검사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일반 시민들의 범죄보다 훨씬 더 강하게 조사하고 처벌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